예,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단락은 21절에 이 일이 있은 후에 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한글 개역 성경을 보면 이 일이 다 된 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앞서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던 일이 매우 성공적으로 잘 된 후에, 잘 완수된 후에 그런 말입니다. 앞에 말씀을 보면 20절의 말씀과 같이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 전한 일이 귀한 열매로 나타났다. 말씀이 힘을 얻어 흥왕했고 능력이 나타났고 그것 때문에 복음을 따르는 제자들이 생기고 교회가 세워졌다. 바로 그 에베소에서의 전도 사역을 보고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어떤 일을 마치고 나면 사람들은 그 성공적인 결과에 사로잡혀 그것에 만족감에 빠져 지내기가 쉽습니다. 아유 참 잘했다. 아이고 애썼다. 수고했다. 다 했다. 이제 좀 쉬어야겠다. 그런데 바울은 에베소에서의 이 성공 이후에 그것에 스스로 그저 안주하지 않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에 더 뜨거운 열정이 타오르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21절의 말씀이죠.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바울은 자기 성공에 심취해 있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바울의 마음속에 끊임없는 새로운 도전의 열정을 일으켜 주고 계셨습니다. 무엇을 위해? 바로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하여서 로마까지 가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열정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계획을 세웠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로마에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꿈이었지요. 로마에 여행 가려는 것 아니죠. 복음 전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로마는 바울의 좋은 동역자가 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는 곳이었는데 바로 이 로마 제국의 수도가 바로 이 로마죠. 그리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큰 영향력이 있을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한 마음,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하는 마음이 자기 인생의 꿈이 되었고 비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라고 부르며 불렀던 우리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꿈, 어떤 비전을 품고 계십니까? 다가오는 2022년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혹시 그저 나를 위한 계획, 내 가족만을 위한 계획, 그것만 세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현실이 주는 안정감에 변화와 도전 이런 것 생각하기 힘들다, 그저 이 정도면 됐다라고 안주하려 하지는 않으십니까? 코로나 때문에 위축된 마음에 또다시 모든 것을 다 막아버리고 두문불출하면서 그냥 내 건강만 잘 챙기자, 그 마음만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새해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한, 주님의 뜻을 위한 어떤 계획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마음의 태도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정 속에 바울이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에 하나님의 꿈을 세웠던 것처럼, 품었던 것처럼 우리도 새해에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나는 무슨 계획을 세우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을 다짐할 수 있는 이 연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일을 꿈꿨습니다. 그래서 계획도 세우고 사람도 파송합니다. 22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를 돕는 사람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보냈다, 이런 말이 있죠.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그의 좋은 동역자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돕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이 참 좋습니다. 돕는 사람, 섬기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 원어를 보면 디아코네오라고 하는 섬기다, 우리 deacon, 집사님들 부를 때 deacon이라고 하는 그 말에서 왔던 어원이 된 디아코네오, 봉사하다, 섬기다라고 하는 말에서 또 이 돕는 사람 직분을 맡은 자들에 대한 말이 나왔습니다. 돕는 사람. 여러분, 내년 계획 세울 때에 여러 많은 계획들이 있는데 우리 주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일을 돕는 주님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서로 돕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네가 나를 돕는 이였구나 라고 그렇게 칭찬하실 만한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울에게 새로운 계획도 있었고 돕는 동역자도 있고 그 주님 전하고자, 복음 전하고자 하는 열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많이 세운다고 해도, 또 사람이 그 어떤 일들에 대한 열정을 다 갖고 열심히 준비한다고 해도 결국 그 일이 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일들이 있을지, 어떤 어려움을 만나게 될지, 그 어려움을 통해 또 하나님 어떤 새로운 일들이 이루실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바울이 지금 그랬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있으면서 그 좋은 결과, 좋은 열매를 보면서 마음이 뜨거워져서, 야, 그래, 이 힘을 가지고 내가 정말 복음 가지고 로마까지 가야겠다라고 하는 뜨거운 열정을 가졌는데, 웬걸요, 바로 이 에베소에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바울이 있던 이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일어나는데 바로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으로 인한 일이었습니다. 은장색이 누구냐 하면 은세공장이를 말하는 겁니다. 은으로 우상 만들던, 아데미 신상 만들던 사람, 그것으로 밥벌이 하던 사람이 바로 데메드리오였습니다. 그런데 데메드리오가 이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서 성경에 보니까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했다. 그러니까 아데미 신상 은으로 만들어서 그 우상 만들어 팔아서 그것으로 큰 돈벌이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큰 돈벌이를 이 우상 만들면서 하는 것 때문에 누리고 영위할 수 있었는데, 바울이 이 에베소에 와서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 사람이 만든 것들은 다 우상이다 라고 그렇게 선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다니니, 결국 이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이 우상 만드는 사람들의 생계에 위협이 생겼다라고 여긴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사람들이 단합하여서 폭동을, 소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울과 함께하는 사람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서 연극장으로 끌고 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연극장이라고 하는 것은 공연 혹은 공적인 회합 장소인데, 당시에 이 규모가 무려 약 한 25,000명은 좋게 들어갈 만한 어마어마한 규모의 이 공연장이었다고 이야기하죠. 바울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자기의 동역자를 끌고 가니까 바울은 어떻게든지 그곳에 가보려고 하고, 다른 제자들은 당신 바울 거기 가면 죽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 모릅니까? 뜯어 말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에베소에서 큰 소요가 일어난 것이죠. 이유는 바울의 복음이 그들의 생업에, 즉 돈 버는데 위협을 주고 있다는 것 때문에 온 도시가 분노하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이 모였고 힘을 모았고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에베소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한 마음이 되어 똘똘 뭉쳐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결국 물질 때문에, 그리고 그들에게 일어난 감정의 분노 때문이죠. 거기에 사람들은 더하여 군중 심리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같이 몰려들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32절 말씀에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다 나뉘어졌다는 것이죠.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사람들이 함께 막 소리 지르고 함께 몰려다니고 함께 연극장으로 몰려들어서 큰 소요 폭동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결국 들여다보면 이 사람은 저 말하고 저 사람은 딴소리하고 그러면서 왜 자기들이 지금 모였는지도 모른 채 지금 이렇게 소요 속에 휘말려 들어갔다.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뭐가 뭔지도 모르고 쉽게 세상에 휩쓸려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 우리에게도 어떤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우리를 실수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가장 우선되는 것은 결국 물질의 문제, 자기 욕심, 자기 욕망에 대한 문제이지요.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그 우상 만들던 사람들이 생계에 어려움이 생겼다 여겨지니까 손해보려 하지 않고 어떻게든 우상, 자기들도 우상 만들면서 그것이 아무 생명 없는 우상단지라는 걸 자기들도 알았을 것인데 남을 속여서라도 돈벌이 하고자 하는 자기 욕망, 자기 욕심, 물질에 대한 욕심이, 이 탐심이 결국 큰 소요를 일으키고 우리의 이성적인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또 무엇이 이들을 또 우리를 망가뜨릴 수 있을까? 결국 군중, 대중의 여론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들, 사람들이 그렇게 여기는 것들, 이렇다는 것들, 사람들 우르르 몰려가면 거기에 우르르 휩쓸려가고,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와 이런 것 좀 봐라 그러고서 이것 좀 보여주고 저런 거 보여주면 그것이 참인지 어떠한 것인지 분간하지 않고 그냥 좋으니까 그냥 나의 간지러운 것을 긁어주니까 확 휩쓸려 다니고 그게 다 맞는 줄 알고, 이런 군중과 대중의 여론이 우리의 진리를 향한 우리의 바른 마음을 마비시킬 수 있어요.
또 무엇이 우리를 혼돈하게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이 감정의 분노, 그 분노함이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들을 빼앗아감으로 일으키는 이 분노, 내가 손해봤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감정의 분노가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을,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는 겁니다. 또 신중하지 않은 경솔함도 우리 가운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하여야 아니하여야 하리라. 경솔히 아니하여라 하리라. 서기장이 그 에베소 사람들을 좀 진정시키면서, 아니 이 에베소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 큰 신의 우상의 신전지가 된 것을 왜 모르냐? 이 도시가 얼마나 대단한 도시인지 사람들 다 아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서 우리 경솔히 행하지 말자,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뒤집어 이야기하면 우리들이 자칫 이 물질의 문제, 감정의 문제, 또 여론에 휩쓸려서 얼마나 신중하지 못한 채 경솔히 행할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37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지요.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다. 지금 이 바울과 함께 있었던 이 두 사람을 지금 연극장으로 끌고 왔는데, 이 사람들이 물건을 도둑질했냐, 우리 여신을 비방했냐, 그런 건 아니지 않느냐. 진리는, 진실은 그것이 아니지 않느냐. 잘 판단해라, 상식적으로 판단해라, 그 이야기입니다. 즉 진실이 아닌 거짓된 것으로, 요즘 뭐 거짓 뉴스, 가짜 뉴스 때문에 참 골치 아픈 일들이 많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사실 진리가 아닌 진실에 근거하지 않은 엉뚱한 이야기들로 우리의 판단을 흐려놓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고양시 체육관에 때로 몰려가서 폭동을 일으키고 소요를 일으키는 일은 없지만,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온라인상으로, 인터넷상에서 얼마든지 거짓된 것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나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 사단이 교묘하게 복음이 전해지고 성도들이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일들을 방해할 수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깨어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고 잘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의 기도 제목 갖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 우리가 재물, 물질에 매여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탐심 버리게 해주십시오. 25절의 말씀처럼 이 데메드리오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돈벌이로 풍족한 생활할 수 있지 않느냐라면서 충동질했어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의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풍족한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결국 돈벌이, 세상에서 일하는 이 돈벌이 수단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풍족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 풍족한 생활이 한낱 이 돈 몇 푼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풍족하게 한다는 이 진리를 잊지 않고 재물과 물질로부터 자유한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대중과 여론의 분위기에 끌려가지 않게 하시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바른 신앙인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 사람들이 그렇게 큰 소요를 일으켰는데 결국 그 에베소 도시에 남아있는 것이 뭡니까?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것들 남아있는 게 뭡니까? 그저 이제 다 폐허가 되고 기둥 몇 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붙들고 진리 안에 서고자 했던 복음의 사람들은 지금도 2000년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교회로 세워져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언제나 내년 새해에도 많은 계획들이 있겠지만 그 어떤 계획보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 복음에 의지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그 선한 계획을 갖는, 그래서 악한 일이 아닌 선한 일을 위하여서 함께 힘을 모으는 우리 하늘빛 광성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